안녕하세요. 요즘 핫한 것이 EGF 성분입니다. 특히 MTS 할 때 바르는 제품으로 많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화장품도 유행을 타는데요. 발효 성분인 갈락토미세스, 마데카소사이드라고 하는 병풀 추출물, 세라마이드가 있었고요. 프로폴리스나 어성초가 핫할 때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 성분들은 나름 효과가 있는 스테디셀러 성분이기도 합니다. 대중들은 빨리 질리고요. 새로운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회사의 입장에서도 새로운 성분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성분을 홍보해야 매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EGF라는 성분을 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다른 성분은 놔두고 EGF 성분을 비판하는 이유는 다른 성분들이 마케팅상 약간 과장되었다면 EGF는 좀 더 과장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스탠리 코헨이라는 분이 EGF로 노벨상을 받았는데요. 이것을 화장품을 통해 피부가 재생이 된다는 근거로 사용하는 것은 너무 과장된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 효과가 있는 것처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조금의 EGF 성분을 넣고 마케팅하는 것에 대해 여러분들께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내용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말한 것이 YTN 뉴스에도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화장품 온라인 판매 사이트 2,557곳을 점검한 결과 상피세포 성장인자 EGF를 함유해 세포 재생 효과가 있다는 식으로 허위 과대 광고한 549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EGF는 표피세포 성장인자고요. FGF는 섬유아세포 성장인자라고 합니다. 여기서 세포 성장인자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피부를 튼튼하게 하고 어린아이 피부처럼 재생시켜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화장품으로 나온 EGF 제품을 바르면 피부를 튼튼하게 하고 두껍게 그리고 뽀얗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컨셉으로 아주 미미한 양이 함유되었는데요. 이마저도 성분의 안정화가 어렵고요. 열에 약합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실제 함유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 회사의 EGF 앰플 전성분표입니다. 보시면 1ppm이 함유되었는데요. 여러분 ppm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1ppm은 100만 분의 1이고요. 물 1톤 중에서 1g이란 뜻입니다. 함유량이 너무 그렇지요? 함유량이 10ppm짜리도 있는데 이것도 물 1톤 중에 10g이란 뜻입니다. 욕조 가득 찬 물에 설탕 한 스푼 넣고 설탕의 효능만을 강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EGF 마케팅도 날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기적 같은 EGF 성분도 들어갔는데 EGF 성분보다 훨씬 더 좋은 섬유 아세포 성장인자가 들어갔다고 하는 마케팅이고요. 또 하나는 불안정한 EGF 성분을 안정화시켰다고 하고요. 동결 건조 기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냥 흘러 들으시길 바랍니다.
또 어떤 회사에서는 EGF 성분으로 미백, 주름, 이중기능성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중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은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럼 내 피부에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어떤 화장품 성분을 써야 할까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두 개의 카테고리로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건강을 지키고 노화의 영향을 덜 받기 위해 항산화제인 비타민을 먹는 것과 같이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장품에 많이 쓰이는 비타민인데요. 비타민 A, B, C, E, F, K입니다. 좀 부작용이 있고 효능이 좀 과장되었다고 하더라도 그나마 검증되고 실제 효과가 있는 성분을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비타민 A 계열인 레티놀이나 트레티노인이고요. 피부 재생이나 주름에 좋다는 레티놀입니다. 트레티노인은 스티바 A의 주 성분입니다. 비타민 B 계열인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비타민 C인 ascorbic acid는 항산화와 미백이 좋고요. 비타민 E인 토코페놀이 함유된 리놀렌산입니다. 오일에 많이 들어있고요. 피부 장벽에 좋은 성분입니다. 홍조 개선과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 비타민 K 성분인 메나디온입니다. 아르간 K밤이란 제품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지금 제가 말한 비타민 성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 생각보다 효과 없고 부작용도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도 실제 효과에서는 검증된 성분입니다. 추후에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둘째, 오랜 기간 동안 검증된 스테디셀러 성분을 쓰시면 되는데요. 보습력에 좋은 히알루론산, 병풀 추출물, 피부 장벽이나 재생에 좋은 세라마이드 성분, 그리고 진정에 좋은 알로에, 뭐가 나는 피부에 좋은 프로폴리스 성분 등입니다. 여러분들이 화장품에 대한 객관적인 시선을 가지셔야 피부가 좋아질 수 있고요. 실제 효과 있는 성분에 대해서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솔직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내용은 MTS 한 후 전체 효과에서 MTS나 솔루션이 차지하는 비중은 몇 퍼센트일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장품을 판매하는 제 입장에서는 약간 감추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가급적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